이 세상에 이런 리뷰는 없었다. 365일 단 한 제품만을 갖고 리뷰를 하는 탈모해방일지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자, 이 채널은 어떤 채널이냐? 컨셉이 이렇습니다. 365일 동안 탈모 제품, 탈모를 방지하고 발모까지 된다고 해요. 그 제품을 1년 동안 리뷰를 해보는 거예요. 하루에 2번에서 3번 정도 도포하라고 하는데, 아침에 샤워하고 한 번 해서 샴푸하고, 그 다음에 저녁에 샴푸하고 한 번 도포하는 것을 라이브로만, 이제 리뷰를 믿을 수가 없잖아요. 편집을 했는지 안 했는지. 진짜 편집 없이 그냥 원테이크로, 예, 라이브로만 영상을 갖는 채널을 만들려고 합니다. 근데 지금 제게 모바일 스트리밍 조건이 안 맞아서 아직 그 스트리밍이 안 돼요. 스트리밍이 되면 그때부터는 완전히로 스트리밍 하겠습니다. 오늘은 몇 월 며칠이냐? 2023년 1월 1일. 그러니까 오늘부터 말일까지 12월 30일까지, 2023년 12월 31일까지 계속 라이브 방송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누가 볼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죠? 이게 뭐 맨날 화장실에서 도포하는 것만 나올 텐데, 하지만 이건 진짜 리뷰니까. 자, 그럼 제 머리 상태를 우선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정도. 예, 지금 여기에는 머리카락을 셀 수 있을 정도예요. 자, 그걸 어떻게 하냐? 바로 제가 오늘 할 제품은 요 제품입니다. 예, 헤어업. 예. 자, 뚜껑을 까서, 이거 진짜 편집 없이 하는 거예요. 완벽하게 편집 없이. 제가 유튜브 편집자인데 편집 없이 하겠습니다. 몇 번을 뿌린지 잘 모르겠어. 이렇게 도포를 하고, 그 다음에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. 항상 제 머리를 보고, 머리카락을 보고, 머리카락을 나게 해주신다고 하는 그 탈모 방지 제품이나 발모 제품을 연구하시는 분들이 항상 저한테 제 머리카락을 나게 해주신다고 해요. 근데 저는 그걸 믿지 않아요. 예, 그걸 어떻게 믿겠어요? 만약 그랬다면은 뭐 대머리인 사람이 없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이번에는 제가 아시는 분이 직접 뿌려가지고 낫다고. 예, 그래서 진짠가 한번 속냄새 치고 해보는 겁니다. 예, 매번 유튜브 채널을 제가 준비하려고 했는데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없어요. 근데 이 제품으로 그냥 1년 동안 리뷰를 한다고 하면 하루에 2편씩이니까 라이브만 700편이 나가니까 그때 되면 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. 뭐 단돈 단 1000명은 되겠죠. 구독자 아시는 분들, 탈모인들. 예. 자, 그래서 이렇게 찍습니다. 이게 화장실에서만 거의 다 나올 거라서 뭐 영상이 뭐 다채롭거나 그러진 않아요. 예. 근데 중간중간 제가 라이브 말고 그거를 라이브 한 거 말고 라이브를 갖고 편집을 해가지고 재밌는 영상들을 몇 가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 진짜 쓰는 사람들을 한번 찾아가지고 해보는 것까지 한번 생각해보세요. 샴푸는 근데 이게 있어요. 탈모 해방을 할 거예요. 탈모 해방을 할 거잖아요. 이게 머리카락이 난다는 건데, 근데 내가 다른 제품을 쓰면 신빙성이 없을 수 있잖아요. 어떤 것 때문에 나는지 모르겠지만. 근데 제가 그냥 샴푸는 이거 쓰고 있어요. 누가 주셔가지고 이게 박명수 샴푸란가? 이거는 제가 씁니다. 거의 다 썼어요. 그냥 일반 샴푸도 쓰고 그냥 막 쓸 겁니다. 뿌리는 것만, 이것만 하루에 2번, 3번. 그냥 가끔가다 막 뿌리래요. 컨셉이 막 뿌린 대로 거두리라 뭐 이런 건가? 막 뿌리래. 직장에서도 뿌리고 밥 먹다가도 뿌리고 친구 만나면 뿌리고 한번 진짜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여기서 첫 인트로는 마치도록 하고, 오늘 저녁에 또 샤워를 하고 난 다음에 발 뿌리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브 비스트권이 빨리 나와야 될 텐데. 바이바이.